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바리새인 사두개인의 교훈을 삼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2주 전에 사람의 계명을 버리게 하소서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도 아닌데 어느 사이에 우리의 마음에 들어와서 이게 하나님의 말씀처럼 자리 잡아버린 것들, 사람의 계명인 거죠. 그런 것들을 좀 벗어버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있는 잘못 심겨진 것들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가라지가 있는 것들을 뽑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또 내가 말씀에 근거하지 아니하고 뿌린 씨앗들, 누군가로부터 받은 것도 있지만 나에게서 나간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진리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인데 나도 모르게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들 하나님 떠오르게 해주시고 정정할 수 있는 기회도 주시고 또 용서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고르반, 부모를 공경하라, 그 말씀 때문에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인데 관계가 틀어지고 싫고 부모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공경하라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순종도 해야 되겠는데 약간 믹스해가지고 사람의 계명을 하나 만들었는데 사람에게 못해도 하나님에게 하면 된다, 이런 사람의 율법을 하나 만들어서 그걸 전통으로 삼았습니다. 부모님께 못해도 하나님 앞에 드림이 되면 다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아주 예수님께서 냉철하게 비판하시고 아주 책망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면 부담스러운 게 있는 게 사실이죠. 이거를 원수를 사랑하라, 이게 무슨 말처럼 쉬운 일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 말씀과 싸워야 돼요. 그 말씀을 이루려고 싸워야지, 어떻게 해서든 이거를 피해 가려고 다른 방법을 모색하면 거기서 변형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뒤틀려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순전하게 나에게 적용돼야 되는데 자꾸 나 편한 대로 해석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틀어져 버리게 돼요. 하나님의 법은 지키면 우리 자신에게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신이 행복하게 하고 변화를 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젊어서는, 어려서는 부모님이 최고의 권위지만, 그래서 그 권위 앞에서 때로는 뒤틀릴 때도 있지만, 나이가 들면 이제는 부모님이 젊은 자녀들이 하는 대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요. 그러면 우리 어렸을 때는 자기가 힘이 없어서 못했지만, 뭐 예를 들어서 좋고 화목한 가정을 만들고 싶었어, 나는. 우리 집이 그런 집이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부모님이 역량이 안 돼서 그렇게 못했으면 이제 내가 나이가 들면 내가 주도권이 가져오게 되잖아요. 그럼 이제 내가 하면 되는데 싫은 거야. 상처들이 있으니까 그거 하기 싫어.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은 뭡니까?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 하나님이 원하는 가정, 하나님이 원하는 나의 모습이 만들어져 가는 거죠. 오늘 말씀도 똑같이 이제 적용이 되는 건데, 누룩이라고 하는 게 나오죠. 누룩이라는 게 뭐 요즘으로 치면 이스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지키라고 말씀하신 유월절이라든가 무교절 이럴 때는 이스트를 넣지 않습니다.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는 거예요. 순전한 그대로 먹어라 그런 거예요. 누룩을 넣으면 빵이 맛있어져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할 때 천국을 비유할 때도 예수님 누룩을 말씀하셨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얘기를 하면서 사두개인들 얘기를 할 때도 누룩을 말씀하셨어요. 이건 비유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룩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본질을 바꿔버린다는 거예요. 본질을 바꿔버려요. 이 누룩이 들어가 버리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순전하게 있는데 거기에 누룩을 집어넣어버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확 변질돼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네들은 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경계하라 그런 것이죠. 메시지를 들을 때 이게 누룩이 들어간 건지 안 들어간 건지를 우리가 분간해야 되는데, 분간하려면 지식이 있어야 돼요. 원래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원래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원래가 뭔지를 모르면 분별을 못하게 돼요. 누룩이 들어간 말씀인지 순전한 말씀인지를 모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순전한 것을 일단 기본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순전한 맛을 알고 있어야, 아, 이 빵이 들어가니까 더 맛있네, 아니면 이 빵이 누룩이 들어간 지 오래됐는지 금방 상했네, 이거를 감지를 하죠. 기본적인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내가 딱 품고 있어야 그게 기준이 됩니다. 우리가 순전한 빵을 한 번도 못 먹어보고 맨날 이스트가 들어간 것만 먹으면 순전한 빵 맛을 모르죠. 그러면 분별이 안 돼요. 그냥 빵은 원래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이스트가 들어가면, 이 누룩이 들어가 버리면 본질이 왜곡된다, 바뀌어버린다. 천국은 확장성을 얘기할 때 예수님께서 누룩을 쓰셨어요. 가루 서말 속에 집어넣은 누룩 같아서 전부 부풀게 한다. 부풀게 한다는 게 비유의 목적이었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의 누룩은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전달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죠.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이 뭔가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3장 13절, 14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외식하는 자들아 그러면서 뒤에 붙은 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에요. 사두개인들은 서기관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이렇게 말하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아요. 뭐 안에 들어가면 직업상 분리가 되기는 하지만, 근데 여기서 외식이 뭐라고요? 휘포크리테스, 연극 배우를 말하는 거예요. 연극 배우. 전혀 다른 사람이라는 얘기죠. 그가 무대에서 나와서 연기하는 그의 사람과 무대에 내려와서의 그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요. 우리가 그 드라마를 보면 드라마에서는 야 진짜 멋있다, 아우 저런 애랑 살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내려와서 뭐 경찰한테 걸리고 마약하다가 걸리고 뭐 이런 얘기 들으면 어떻습니까? 아 그래, 그건 연기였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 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이 너네들은 연기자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래요? 외식하고 있다. 뭐, 속에는 뭐가? 어? 송장이 있어, 송장이. 밖에는 어때요? 회칠해가지고 깨끗한 거야. 누가복음 12장 1절은 외식이 조금 다른 단어를 썼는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의 누룩이 뭐래요? 외식이래요. 외식. 외식. 여기는 휘포크리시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가식, 위선, 조작된 행동 그런 거예요.
주님이 보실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너무 확실하고 명확한데 이 땅에 오셔서 해석하는 걸 봤더니 전혀 다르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전혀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고 있어요. 오해하고 있어. 그러면서 사두개인들이 와서 하는 말을 이제 성경에 기록했는데 마태복음 22장 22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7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둘째와 셋째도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의 여자도 죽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다 이 여인을 취했는데 부활을 하게 되면 누가 이 여자랑 그럼 살합니까? 그 여자는 또 어떻게 얼굴 들고 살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한 거예요. 그래서 부활은 없다. 이렇게 이제 접근을 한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거로 뭐 했대? 오해했다. 오해. 해석을 잘못했다는 거예요. 해석에 오류가 있네. 이런 말이에요. 그게 오해, 오해. 너네가 해석을 제대로 못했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부활 때에는 부활이 있다 없다? 있다. 부활 때에는 부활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하십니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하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하늘의 천사들과 같은 존재가 된다. 그러면서 뒤에 나오는 게 하나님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았냐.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다. 산 자의 하나님이다. 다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러면서 너희들이 지금 오해, 하나님의 순전한 말씀에다가 해석을 잘못함으로 말미암아서 그것이 잘못된 누룩을 형성해버렸어요. 잘못된 가르침을 만들어버렸다. 잘못된 가르침과 잘된 가르침을 어떻게 구분할 거냐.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은 있느냐. 자, 그러면서 이 두 가지 바리새인들에는 바리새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뭐냐면 구별되다라는 뜻이에요. 거룩하다는 뜻과 같은 맥락입니다. 거룩하다는 뜻도 구별되다는 뜻이에요. 원어로 보면. 그러니까 바리새인은 구별된 사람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뭐에서 구별됐어요? 뭐에서 구별됐어요? 세상 쫓아가는 사람들과 우리는 구별됐다. 그렇게 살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에요. 특별히 세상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헬라주의를 말하는, 그 당시에 있었던 헬라 문화를 받아들인 사람들. 우리는 히브리 문화를 가지고 있지 헬라 문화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죽어도. 이렇게 결정한 사람들. 그리고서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헬라 문화가 막 들어왔어요. 헬라 문화를 로마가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헬라 시대 이후에 로마 시대가 열리거든요.
근데 로마가 세계를 제패하고 났는데 헬라 문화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헬라 문화를 그냥 그대로 유지해버려요. 로마어가 있었는데 로마어보다 더 인정받았던 게 헬라어입니다. 그래서 로마인들은 좀 산다는 집에서는 전부 다 헬라인 그 선생들을 불러다가 요즘 우리나라 영어 교육시키듯이 조금 막 같이 살게 하면서 이 헬라어를 구사하려고 애를 쓴 거예요. 그리스 말을 구사하려고. 그래 그들의 문화가 얼마나 강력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죠. 이 문화가, 헬라 문화가 세계를 제패했어요. 나라는 로마가 제패했는데 문화는 헬라 문화가 제패를 한 거예요. 그 뭐가 더 강력한 것 같습니까? 나라예요, 문화예요? 문화가 더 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단이 문화를 가지고 노는 거예요. 이 문화가 결국에 뭐예요? 다 노래고 영화고 이런 것들이에요. 그 안을 들여다보면 전부 다 우상단지들이 수두룩 빽빽입니다. 다 애들 뇌에다가 막 집어넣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눈치챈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우리는 절대로 안 한다. 이런 것들을 거부한다. 그리고서 딱 거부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로마가 그러면 로마의 문화가 들어가고 로마의 정신이 심겨져야 식민지가 되는데 딱 거부를 하니까 얘네들은 좀 골칫덩어리죠. 그런데 제사장들인 사두개인들의 대부분이 제사장 혈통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모세 오경만 믿어요. 모세 오경만. 모세 오경 외에 선지서라든지 예언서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인정을 안 해요. 그럼 왜 인정을 안 할까? 바리새인들은 예언서도 인정하고 선지서도 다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두개인들은 모세 오경만 딱 인정해요. 제사장들인데. 왜 그런가? 배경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모세 오경은 제사장들을 위한 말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출애굽하면서 시내산에서 기록한 거잖아요. 시내산에서 그 사람들이 왜 나왔어요? 하나님 앞에 제사하려고 나왔어요. 제사하는 방법들 레위기부터 맨 처음 기록됐습니다. 창세기부터 기록된 게 아니고 레위기부터 제일 먼저 기록돼서 제사법이 나온 거예요. 제사법이 나오면서 아론과 아론의 자손들이 제사장 직분을 합니다. 그리고 그 레위인들이 그 제사를 서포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모세 오경은 자신들을 위한 자기들의 어떤 자존감을 굉장히 세워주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오경이. 그런데 사사기로 넘어가면서 어때요? 제사장들이 완전히 변질돼요. 썩어버려요. 그리고 제사장들이 제대로 못해서 맨날 혼찌검 당하고 막 선지자들이 와가지고 혼내고 막 그러는 게 그 예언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그 예언서나 이런 역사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인정을 안 해버려.
그건 중요하지 않아. 모세 오경만 중요해. 이래버리는 거죠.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볼 때는 뭐예요? 야, 그게 왜 그게 중요하지가 않아? 거기에서 지적하는 사항을 우리가 제대로 살아야 하나님 앞에 안 혼나는데 그게 왜 중요하지 않아? 그리고 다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세니 천사들이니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인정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누룩 두 개가 뭐냐? 저와 여러분의 얘기예요. 저와 여러분의 얘기인데 사두개인들의 잘못은 뭐냐? 내세를 믿지 않아요. 내세를 믿지 않으니까 자기들의 제사장은 뭐냐면 제사장 의식은 직업이에요. 직업으로 변질돼 버렸어요. 그런데 인정받는 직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말로 하면 페이가 많아. 월급이 많단 말이에요. 월급 많이 받으면 뭐 하겠어요? 누리면서 살아야지. 그러다 보니까 헬라 문화를 받아들입니다. 야, 우리가 지배국인데 로마랑 척을 져서 뭐 하겠다는 거야? 로마가 우리를 다스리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지. 그럼 잘 융화돼야 되지 않냐? 협조해줘야 되지 않냐? 이렇게 나가면서 세상과 타협하는 노선을 걸었습니다. 제사장인데 세상과 타협하는 노선을 걸었어요. 바리새인들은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한 삶을 살겠다고 결심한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의 잘못은 뭐냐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하찮게 여기는 거예요. 이원화시킨 거예요. 우리는 너희들과 달라. 너희들은 정말 죄악에 물들어서 살잖아. 우리는 그렇지 않아. 우리는 거룩하게 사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딱 이원화시켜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세리와 죄인들 타박하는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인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해요. 왜 책망해요? 니들의 속은 안 그렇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니들의 속은 안 그렇잖아. 목숨 걸고 이 문화 가운데서 히브리적 정신을 지키겠다고 결심한 너희들이지만 겉으로 보이는 것은 너희들이 그럴듯해 보이지만 니들 속은 안 달라졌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교훈은 위선인 거예요. 가식인 거예요. 그래서 주의하라는 거예요. 쟤네들 겉으로는 말로는 거룩한 척하면서 살지 속은 안 그래. 하나님의 사람은 어때요? 겉과 속이 다 깨끗해야죠. 다 구별돼야죠. 그런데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이게 자유롭지 못하잖아요.
왠지 내가 말하는 것만큼 못 살아내는 것 같고 부족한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얼마든지 속일 수 있어요. 그냥 아, 저 사람 신앙이 참 좋아. 교회 열심히 다녀. 참 번듯해. 이런 얘기 들을 수 있지만 주님께서 내 마음을 보시면 과연 뭐라고 하실까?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천국에 갔겠어요? 못 갔겠어요? 못 갔을 것 같아요. 저도. 독사의 자식들이 어떻게 가겠어? 거기를. 사단이란 얘기거든요. 너희들은 사단이야, 사단. 고소하는 자. 계속 정죄하고 판단하고 뒤에서 까대고 막 비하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천국을 어떻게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제사장이라고 해도 못 가고 아무리 거룩하게 사는 척 해도 못 간다면 저와 여러분은 두 개 아무것도 없다면 뭐 어떻게 가겠어요? 우리는 믿음으로 갑니다. 할렐루야. 네, 믿음으로 가는데 우리가 해야 될 거는 해야 돼요. 뭐냐면 내면의 정결함도 가져야 됩니다. 주님께서 보시는 게 내면이라면 우리는 내면을 정결케 해야지 저 사람의 가르침에 집중해서는 안 돼요. 순전한 빵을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게 제사장들도 거기에 이 사람들은 썩어 문드러졌는데 정신은, 직업은 뭐예요? 좋아요. 페이 많이 받아. 누리면서 살아요. 근데 이쪽에서는 또 그렇지도 못하고 경건하고 온전하게 살고 싶어 하는데 그게 그 비난과 정죄의 화살이 자기를 향하고 있어야 되는데 밖을 향하고 있어요. 너 왜 그렇게 사는 거야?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지옥 가. 그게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의 누룩에 이미 전염돼 버렸어요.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인데 이 하나님을 믿는 이거를 가지고 이익의 재료로 삼았어요. 응? 자기 이익의 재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도 자기의 이익의 재료로 삼고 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고 하는 이 당위성을 가지고도 자기의 이익을 위한 재료로 삼아요. 백성들은 모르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그러고 따라가요. 왜? 나보다는 나은 것 같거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의 이 메시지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거운 말씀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성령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청소하신다. 성령께서는 예수님의 보혈을 가지고 우리 내면을 씻어내신다. 그래서 지금 상황은 어떤지 모르죠. 여러분, 마음속에 안 보이는 게 얼마나 은혜예요. 그죠? 할렐루야. 응? 마음속에 안 보이는 게 얼마나 은혜예요. 지금 은퇴하신 고천교회 그 김재룡 목사님이라고 계신데, 기도원에서 이분이 은사를 받았는데 사람의 마음이 보이는 은사를 받았어요. 제발 가져가 달라고 막 맨날 <laughs> 기도하셨다. 생활을 못하겠다는 거예요. 너무 악취가 나가지고. 그게 인간의 모습이죠. 하나님도 아시지 않겠어요? 그러면 그거를 누가 합니까? 불가능한데 거룩하라고 말씀하시겠어요? 가능하니까 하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어떻게 가능하냐는 거예요. 성령께 의지해야 된다. 네. 우리의 내면을 볼 수 있는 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돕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그냥 싸고 있는 게 아니라 그걸 막 자꾸 깨버리셔요. 깨서 버려. 버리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보게 하신다는 건 뭐예요? 그거 해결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수치스러운 과거들, 부끄러운 과거들, 미안하고 죄짓는 과거들을 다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보게 하셔. 보게 하실 때는 여러분 그거 가지고 기도하라는 뜻이에요. 왜? 그거 해결해주고 싶으니까. 내가 이거 해결해주고 싶으니까 너 이거 가지고 기도해라. 내가 떠오르게 해줄게. 기억나게 해줄게. 이거 버려야지 네 마음이 옥토가 된다. 이거 쓴뿌리 캐내야지 네 마음이 옥토가 된다. 이거 돌짝 이게 딱딱한 거 이거 캐내야 네 마음이 옥토가 된다. 내가 보여주는 것은 그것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기도해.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정말 아름답게 갖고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우리가 오늘 이 밤에, 이거는 그런데 이 밤에 기도한다고 해서 한 번에 기도한다고 해서 될 문제는 아닙니다. 삶 가운데 계속해서 기도해 나가셔야 돼요. 계속해서 방언으로 기도하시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면서 방언으로 기도하시고. 왜 방언 기도가 그렇게 중요하냐? 성령의 기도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우리가 뭘 기도해야 될지도 모르는 존재예요. 맨날 돈 달라고나 하고 먹을 거 달라고나 하고 성공하게 나 해달라고. 이게 하나님 주님 앞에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어요? 그런 게 중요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궁궐 짓고 사셨겠죠. 빈들에 거하시면 어때? 이슬 맞으면서 주무시고 그러면 어때? 본질에 집중하시고 우리의 내면이 아름다운 신부로 잘 무장되는 그 출발점이 오늘 더 강력하게 다가오는 그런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4절 우리하고 부르짖어서 한 20분 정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